받으실 분들, 글로벌 무대에서 활- 활약하며 K-팝의 위상을 높이고 있는 아이돌 그룹 엔하이픈입니다. 자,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서울의 트렌디한 감성과 에너지를 세계에 알릴 홍보대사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자, 위촉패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촉패 서울특별시 홍보대사 엔하이픈. 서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울의 이야기를 함께 만들어갈 서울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칠일 서울특별시장 오세훈. 네. 해치 인형도 함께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멤버 세 분들, 세 분께 네, 전달을 하겠습니다. 자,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엔하이픈 멤버분들께서는요, 일렬로 서서 정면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렬로 서셔서 정면, 네, 정면 바라봐 주실게요. 자, 계속해서 엔하이픈 리더 정원님의 소감을 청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음악을 시작한 곳이자 대한민국의 <laughs> 감사합니다. 음악을, 시- 음악을 시작한 곳이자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의 홍도, 홍보대사로 위촉된 것에 굉장히 영광입니다. 이제 저희가 공연을 하고 그곳에 서울의 명소 그리고 거리 곳곳에 맛집 그리고 산책을 많이 하는 한강공원 등등 해서 어, 일상에 녹아있는 그런 서울의 매력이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이제 K-팝처럼 서울을 더욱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알리고 또 많이 사랑받을 수 있게 열심히 활동하는 그런 엔하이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기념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위촉패 수여식에는요, 한 가지 더 특별함이 있습니다. 각기 다른 개성과 스토리를 담은 스- 스페셜 촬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촬영 함께 이어가 보도록 하죠. 먼저 시장님을 중심으로 멤버분들께서 양옆으로 서주시겠습니까?
자, 앞으로 와주시고요. 자, 글로벌 K-팝 스타 엔하이픈, 엔하이픈의 시그니처 커넥트 포즈로 이 자리를 더욱 빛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과 확장을 상징하는 이 포즈처럼 서울은 청년 세대와 함께 세계로 뻗어가겠습니다. 시장님과 함께 커넥트로 하나 되는 순간 함께 해주시죠. 자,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주먹을 쥐고 검지와 중지는 펼친 후에 왼손이 아래, 오른손이 위로 올라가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자, 감사합니다. 자, 엔하이픈 분들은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홍보대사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깊이 있는 연기와 지적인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배우 김석훈님입니다. 자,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자, 이제 자, 여러분 환하게 웃어주시죠. 하나, 둘.